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스엔티 코인 홀더 여러분들, 마대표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우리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아, 이름 발음하기도 어렵네요. 그래서 그냥 이 에스엔티 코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ticker대로. 자, 근데 이 에스엔티 코인이요, 작년 십이월에 이 고점 갱신 이후에 이렇다 할 변동성이나 유동성이 없이 그냥 시장 상황 따라서 하락세였어요. 자, 근데 이 최근에 바닥 구간까지 내려가서, 자, 여기까지 바닥 만들었죠. 이 횡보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호재나 이런 내용 없이 추세가 이 상승 추세로 완전히 전환이 돼버렸죠. 자, 근데 오늘 갑자기 또 삼십 퍼센트씩 빠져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뭐 다른 영상들처럼 손절이 맞다, 춤해야 된다, 아니면 뭐 기다려라, 자, 이런 식의 그냥 아무거나 되는 대로 말하는 것보다 우리 홀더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긴급한 내용이 들어와서 방송을 켜게 되었는데요. 우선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에스엔티 코인, 이거 고래들이 매집을 한 코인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차트 보시면 딱 답이 나오죠. 자, 이 제가 고래들이 매집을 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는요, 거는 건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 거래량 수급을 봐야 돼요. 이 거래량이 들어온 거는 여러분들 수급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자, 시장 상황 따라서 그냥 하락세였을 뿐인데 이 하단부 구간에서 여러 차례 매집을 흔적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나간 흔적이 없어요. 지금 올라가면서 뭐 팔고도 있을 거다라고 볼 수도 있죠. 자, 근데 이거 아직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자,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릴 거고, 일단 이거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전형적인 세력들의 매집 이후 드리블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세력들이요, 매집 이후에 가격 올리고 나서 물량 던지는 거는 워낙에 자주 있던 일이다 라서 별거 아닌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근데 우리 같은 개인들이 왜 이 세력이 매집을 했는지, 그리고 이 매집을 했다면 어디까지 올려줄 건지, 이런 최종 목적지가 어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놔야 적어도 나중에 오늘처럼 이렇게 급등 급락하는 날에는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저도 이 마대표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 왜 매집을 했을까? 매집을 했다면 궁극적인 그들의 목적지는 어디일까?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는데 여기서 두가, 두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조만간 재단의 락업 해제가 예정이 돼 있다, 이거예요. 자, 여러분들 락업이 뭐냐면 정해진 기간 동안 물량을 팔지 못하게 하는 제도예요. 그러면 이 재단 입장에서 봤을 때 락업 해제 직전까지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가죠. 그리고 나서 물량을 모으고, 자, 여러분들 수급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락업이 해제가 될 때쯤에 그들이 원하는 목표가까지 털고 올리고 털고 올리고 반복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그들이 원하는 목표가에 전부 다 물량을 털 거다. 자, 이런 그들의 시나리오가 너무나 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답 나왔죠? 우리는 이 재단의 최종적인 목표가가 어디쯤인지 생각을 해보고요. 올려줄 때 털고 나와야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저 마대표가 누굽니까? 이 에스엔티 코인 커뮤니티 정보부터 재단 행사까지 깊게 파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포착하는데 온 신경을 집중했고요. 자, 그 결과로 이 특수한 경로로 알아낸 락업 해제 일정과 재단의 예상 목표가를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근데 우선 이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목표가와 일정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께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는 드리지 않습니다. 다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눌러주셨다면 아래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오육 팔이팔칠 번호로 자, 스테, 이 스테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유 드리기 전에 먼저 제가 파악한 내용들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유튜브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실 수가 있어서 내용 가려놨고요. 자, 해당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일정들과 그 일정을 토대로 이 예상 목표가까지 전부 다 공유를 드려볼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모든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공유드리고 싶지만 직접적으로 전부 다 오픈을 할 수는 없어요. 자, 왜냐면 자, 유튜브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실 수가 있는데 이 세력들이요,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직접적으로 이 가격에 매도하시고 뭐 이 가격에 다시 잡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 자, 그들은 왜곡을 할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 입장에서는 계속 개미 털고 올리고 반복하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빠질 때 개인 물량이 또 들어온다? 자, 이러면 그들의 목표가가 바뀔 수가 있죠. 첫 번째로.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 한 번 더 뺐다가 그 다음 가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왜곡 현상이라는 건데 이런 왜곡 현상들을 방지하고자 어쩔 수 없이 개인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공일공 팔일오육 팔이팔칠 번호로 스테, 자, 이 스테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하루에도 십 퍼센트씩이나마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 아침마다 급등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소통방으로 들어오셔서 안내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자, 우선 공유 받으시는 방법부터 짧게 설명드려보자면 아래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오육 팔이팔칠 번호로 간단하게 단타, 자, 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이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요, 여러분들 스톰엑스라는 코인 추천드리면서 이렇게 장이 재미없는 날에도 무려 십 퍼센트가 넘게 급등이 나와줬었는데, 자, 이렇게 상승장이 아니어도요, 재미를 볼 수 있는 코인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찾는 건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두 눈으로 확인만 하시고 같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소통방 내용을 잠깐 같이 보자면요. 목표가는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최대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종목이 더 가더라도 욕심내지 않고 이 확실한 선에서 결과를 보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만약에요, 매일 십 퍼센트씩 가져갈 수 있다라고 치면 한 달 삼십 일 중에서 주말은 여러분들이 뭐 매매를 쉬신다고 하고 평일 이십 일만 매매를 하셔도요, 이백 퍼센트입니다. 자, 이거 아시겠지만 절대 작은 수치 아니죠. 자, 시간 보시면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 이 맥점이 확실했기 때문에 사인을 드릴 수가 있었고, 여러분들이 포기만 하지 않고 따라오신다면 이렇게 제가 다 도와드릴 거니까 이 마대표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출근하시기 전에 혹은 업무 보시면서 바쁘시니까 간단하게 공유해드리는 목표가에 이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 너무나도 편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 무료로 이벤트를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소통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공일공 팔일오육 팔이팔칠 번호 두 글자 간단하게 이 정보, 자, 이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근데 나는 바빠서 간단하게 내용만 받아보고 싶다. 그러면 이십사 시간 상관없이 단타. 자, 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제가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실하게 공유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시드를 회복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문자 키셔서 공일공 팔일오육 팔이팔칠 번호로 단타. 자, 이 단타라고 보내시면 문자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문자 발송하시기 번거로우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문의 남기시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시면요, 문자 발송 없이 간단하게 문의하기 라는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자, 해당 링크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크립토월드 트레이딩과 함께 코인 졸업하기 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각 항목을 읽어보시고 이게 필요할 것 같다 라고 하면 체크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요, 연락받아보실 핸드폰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완료가 되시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